또 공교롭게 어, 배한순 여사님, 내일이 삼일절 아니겠습니까? 네, 곳곳에 이제 태극기들이 어, 자, 우리 배한순님, 배한순 여사님, 엄마, 음, 뭐 결혼식 때 할머니가 대신 엄마 역할을 뭐 실제 제 정서적 엄마이기 때문에 뭐 누워 침 비키지만 왕래가 없었고, 저희가 노파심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 아무런 노여움이랄지 뭐 그게 없어요. 엄마가 그냥 잘 사시고 계시는 곳에서 온전하게 뭐 저도 늙어가고 서로 늙어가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뭐 난리 부르스 간앞에서 난리 부르스 땡길 날 오지 않겠습니까? 그때 이제 그나마 나라 그나마의 어떤 그 정서, 정서적인 유대감이 있으려면 노력을 해야죠. 그것은 그냥 저희가 잘 살고 엄마도 잘 사는 길이다. 그리고 혹 뭐 결혼식 때 조금 음, 섭섭하실지 몰라서 내일 뵙기로 했고, 어, 약속대로 뭐 와이프와 의논한 대로 옷 한 벌 해드리고 뭐 밥 한 끼 먹기로 했는데 내일이 삼일절이네요. 예, 엄마 대한독립 만세. 애엔장.